안녕하세요, 동자개입니다. 대단한 기술 머신이 풀리면서 많은 유저분들이 고민을 하고 계시죠. 그 고민 해결에 도움이 되고자 간단히 설명하고 목록 보고 쓸만한 기술 보고 우선순위 가이드까지 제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대단한 기술 머신이라는 거는 해당 포켓몬이 배우는 기술을 선택하여서 배울 수 있게 해주는 기술 머신인데요. 그리고 이 기술들 목록에는 레거시 기술이 포함이 됩니다. 이게 데이터 마이닝으로 영어 명칭을 확인했을 때 엘리트 TM이어서 엘리트 기술 머신, 줄여서 엘기머로 불렸는데요. 한국어 번역은 대단한 기술 머신입니다. 가끔 엘기머랑 대단한 기술 머신이랑 똑같은 거예요 하고 물어보시는 분들 계시는데 네, 똑같은 겁니다. 이걸 이렇게 사용하면은 뭘 배울지 이렇게 선택장이 뜹니다. 자, 레거시가 뭐냐? 영어 단어입니다. 지금은 배울 수 없는 과거의 기술을 말하죠. 일반 기술 머신으로 배울 수 없기에 희소성이 있습니다. 좋은 기술도 상당수 있는데 모두 좋은 스킬인 것은 아니고 함정도 상당히 많습니다. 크게 세 가지로 분류를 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커뮤니티 데이 기술로 커뮤데이 시간에만 한정적으로 습득이 가능했던 기술입니다. 대표적으로 하이드로 캐논이나 코멧펀치 등이 있고요. 대부분이 고위력에 유용한 기술이지만 모두 좋은 건 아니고 함정 카드는 언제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벤트 기술로 커뮤데이 말고 별개의 이벤트 기간에만 습득이 가능했던 기술들입니다. 대표적으로 뮤츠의 사이코 브레이크나 버섯모의 풀묶기 등이 있고요. 레이드 이벤트로 배운 건 대부분 유용한 기술들이지만 일반 이벤트로 배우는 건 대부분 함정 기술입니다. 세 번째는 기술폭 변경으로 삭제된 기술입니다. 새로운 기술을 추가하는 과정에서 기존 기술을 빼버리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주로 세대가 추가될 때 일어나는데요. 예를 들어서 드래곤의 얼다바람, 코뿌리의 메가폰, 리자몽의 화염방사 등이 있습니다. 스킬 종류가 많은데 많은 만큼 함정도 굉장히 많습니다. 몇 개만 유용합니다. 그 당시 국룰이 퀵 2개에 차징 3개였어가지고 새로운 스킬을 주면서 기존 스킬을 빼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거든요. 요즘은 그런 거 신경 안 쓰다 보니까 잠만보나 거대 코뿌리처럼 머신 먹는 괴물들이 탄생을 했죠. 가장 많이 빠진 게 2세대 때인데 2세대 추가 당시 고위력기가 많이 나오면서 기존의 저위력기를 굉장히 많이 빼버렸습니다. 망나뇽이 용숨드크에서 드트 역린으로 바뀐 것도, 괴력몬이 태컨쿠첩에서 카운 폭펀으로 바뀐 것도 전부 이때의 일이었죠. 그러나 배틀리그 출시 이후 과거의 저위력기들이 고성능을 내게 되며 상당수의 기술이 많이 풀렸습니다. 망나뇽의 용숨드크, 괴력몬의 크로스첩, 잠만보의 누르기 등등 이거 전부 19년도 연말쯤에 풀렸죠. 골뱅이 기술, 영어는 골뱅이 스페셜로 검색하면 보유하고 있는 레거시 기술 전체를 확인 가능합니다. 업로드 날짜 기준으로는 스페셜 머신만 있는데 노멀도 데이터상 존재하기에 추후 풀릴 것으로 보이고요. 아참, 은혜갚기나 화풀이는 이걸로도 못 배웁니다. 한번 지워버리면 그걸로 끝입니다. 자, 이제 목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록이 정말 엄청나게 많습니다. 다 읽어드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냥 쭈루루룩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퀵무브부터 볼게요.
다음은 차지 무브입니다. 한 장 더. 끝난 줄 알았죠? 아직 안 끝났습니다. 기술이 엄청 많죠? 근데 상당수가 함정 카드예요. 기술 변경으로 없어졌던 레거시들 중에서 고위력기의 대부분은 이미 다시 풀렸기 때문에 커뮤 기술과 나머지 짜투리들 중에서 골라서 하게 되는 거죠. 자, 이제 함정 카드를 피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성능과 애매한 성능으로 단계를 나눠서 평가할 것이며 안 좋은 건 안 다룰 겁니다. 왜냐고요? 저거 다 하면 저 죽어요. 또다시 양쪽 다 쓰는 스킬과 배틀리그에서만 쓰는 스킬, 레이드에서만 쓰는 스킬로 나눌 것이며 제 주관이 포함되기 때문에 생각이 다른 부분이 있을 수 있다는 점 감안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고성능이며 배틀리그와 레이드 양쪽에서 활약할 수 있는 기술, 첫 번째는 대짱이의 하이드로 캐논이며 슈퍼 4위, 하이퍼 3위, 마스터 15위에 레이드 물타입 1.5tier까지 정말 어디서든 활약을 다 하고 있는 킹갓 사기 캐릭이죠. 두 번째는 뮤츠의 사이코 브레이크와 섀도볼, 마스터리그 10위, 레이드에서 에스퍼 1tier, 고스트 1.5tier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현상애가 아니라 이상의 꽃인데요. 기술은 하드 플랜트이며 슈퍼 25위, 하이퍼 8위, 레이드 풀타입 1.5tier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메타그로스의 코멧펀치, 마스터 14위, 레이드 강철 1tier를 차지하고 있고요. 이제 성능은 조금 애매하지만 양쪽 다 활용하는 스킬인데요. 첫 번째는 파이어의 불새, 하이퍼 44위와 레이드 비행 1tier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1tier임에도 애매한 스킬인 이유는 비행을 거의 안 써서 그렇습니다. 두 번째는 리자몽과 번치코의 블로스트번, 하이퍼에서는 리자몽은 49위, 번치코는 63위를 차지하고 있으며 레이드에서는 번치코는 1.5tier, 리자몽은 2tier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제 배틀리그에서 쓸만한 기술입니다. 첫 번째는 주래곤의 얼음뭉치와 얼다바람, 슈퍼 11위에 위치하고 있는데 퀵이랑 차징이 둘 다 레거시라서 기술머신 2장을 먹는 게 굉장히 큰 단점입니다. 두 번째는 라프라스의 얼음뭉치와 냉동빔, 슈퍼 15위, 하이퍼 9위고요. 단종된 지 3년이 넘어가는 주래곤과는 달리 비교적 최근에 풀렸기 때문에 갖고 있는 유저가 상대적으로 많습니다. 얘는 교환으로 구해볼만 합니다.
세 번째는 프리저의 폭풍, 하이퍼 7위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네 번째는 아머드 뮤츠의 사이코 브레이크, 하이퍼 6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메가니움의 하드플래트, 슈퍼 21위, 하이퍼 22위에 위치하고 있고요. 여섯 번째는 블레이범의 블러스트번, 하이퍼리그 34위에 위치합니다. 일곱 번째는 썬더의 전기 쇼크, 슈퍼 17위, 하이퍼 35위에 위치합니다. 순위 자체는 높은데 한 번도 못 봐가지고 이게 과연 쓸만한가 의문인 포켓몬 중에 하나입니다. 여덟 번째는 네론벨트의 누르기, 하이퍼 25위에 있습니다. 이제 애매한 성능을 가진 배틀리그 기술입니다. 먼저 번치코의 스톤 엣지, 하이퍼 63위에 있는데요. 출시 후 반나절도 안 돼가지고 없어진 기술이라서 이게 있었다는 것 자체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거는 이제 보조기술의 성격이 강하고 메인 기술은 당연히 블러스트번입니다. 두 번째는 코바르온의 성스러운 칼, 하이퍼 96위에 있습니다. 요즘 기라티나가 야습을 들어서 그런가 순위가 엄청 내려갔더라고요. 세 번째는 성원숭의 크로스첩, 슈퍼 42위입니다. 네 번째는 엠페르트의 하이드로 캐논, 하이퍼 89위입니다. 다섯 번째는 망나뇽의 용성군, 마스터 3위에 있는데요. 메인 기술은 드래곤 크루로서 용성군은 보조기술의 성격이 강합니다. 피포크 상으로는 용성군보다는 폭풍의 성능이 높다고 나오기 때문에 일단 애매한 기술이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여섯 번째는 리자몽의 날개치기, 하이퍼 49위인데 배틀리그 18위까지 가셨던 아들님은 날개치기를 굉장히 애매하다라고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강철 잡는 게 주된 용도인데 강철 억제력이 떨어진다는 게 그 이유고, 저도 이 의견에 동의를 하는 바입니다. 이제 레이드에서 쓸만한 레거시입니다. 보만다의 역린, 레이드 드래곤 1tier에 위치합니다. 마기라스의 떨어뜨리기, 레이드 바위 2tier에 위치합니다. 이게 좀 굉장히 애매합니다. 암석포의 거대 코뿌리 쪽이 성능이 월등하게 좋거든요. 굳이 여기다가 대단한 기술 머신 사용해가면서 바꿀 필요까지는 없다고 보입니다. 자, 이제 목록은 다 봤고 뭐가 우선인지 봅시다. 일단 있는 것보다는 없는 게 우선이죠. 그 포켓몬을 대체할 포켓몬이 없다면 더더욱이요. 그리고 당연한 거지만 애매한 성능보다는 고성능이 우선이고, 따라서 내가 지금 갖고 있지 않으며 대체할 만한 포켓몬도 없고 고성능의 레거시를 배울 수 있는 포켓몬이 1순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리그에 따라서도 달라지는데 슈퍼나 하이퍼에서 쓰실 거면 교환으로 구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커뮤 기술이나 일부 이벤트 기술은 꽤나 풀려있기 때문에 갖고 계시는 분들이 꽤 있기도 하고, 슈퍼리그나 하이퍼리그의 경우 개체값보다는 1500에나 2500에 얼마나 근접하느냐가 더 중요하기 때문이죠. 마스터나 레이드에서 사용하실 거라면 고개체이고 고성능 레거시를 못 배웠을 경우 대단한 기술 머신을 사용해볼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자, 근데 뭔가 애매하다 이러면 그냥 갖고 계세요. 추후 커뮤니티 데이, 전설 포켓몬 전용기, 운 좋게 고개치 얻을 경우 등등 뭐가 나올지 모릅니다. 당장 사용하시는 게 정답은 아니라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중에 엘리트 기술 머신 많이 풀지 않을까요? 라고 질문하시는 분들도 종종 계시는데 이거 많이 풀면은 얘네 전용기 장사, 커뮤 장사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한적으로 풀 것으로 보입니다. 아마 커뮤 때 한두 개, 배틀리그 시즌 끝날 때 한두 개 정도가 전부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사용은 굉장히 신중하셔야 됩니다. 이상입니다. 제 유튜브를 방문해주시는 시청자분들께 항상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동작이었습니다.